반갑습니다. 오늘 테슬라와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많이 전해진 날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어제 보여드렸던 허니봇 시연과 관련된 내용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대충 만들었던 허니봇, 그런데 시연 혹은 데모를 통해서 보니까 너무 잘 작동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허니봇의 성능을 과대평가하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데모의 본질입니다. 정말 대단한 것일 수도 있지만 대단하게 보이게 만드는 편집 영상 혹은 이미지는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한 번의 시연보다 여러 번의 시연이 더 의미가 있고, 또 이것보다 더 의미가 있는 것은 현장 시연이며 시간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더 신뢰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욱더 좋은 것은 제작자가 보여주는 시연이 아니라 제삼자가 보여주는 시연입니다. 그럼 허니봇, 이렇게 편집 영상으로 올라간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시연이라고 볼 수 있는데, 멤버십 생방으로 진행되었을 때 허니봇의 성능과 편집 영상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제 봤던 시연 중에 일부 내용을 이 배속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Hey 허니.
네, 마스터 말씀하세요.
지금 영상에서 로봇 입장에서 뭘 보고 있는지 설명해줘. 자, 어떤 대답이 나오는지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속도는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사실 본질적으로 똑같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야, 대답해라.
이 이미지는 로봇이 작업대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로독스의 눈높이에서 보면 작업대 위에는 다양한 물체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작업대 위에는 사과, 컵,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가 보이며
자, 지금 여기까지 보게 되면은 지연 시간도 거의 없는 것 같고 아주 정확한 정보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방으로 진행되었을 때는 어떤 모습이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Hey 허니.
네, 마스터 말씀하세요.
지금 영상에서 로봇 입장에서 뭘 보고 있는지 설명해줘. 자, 어떤 대답이 나오는지 조금 기다려보겠습니다. 속도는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사실 본질적으로 똑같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지연 시간이 엄청납니다. 현재 이 점 오 배속으로 앞서 이 배속보다 더 빨리 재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 대답해라. 이 이미지는 로봇이 작업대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로독스의 눈높이에서 보면 작업대 위에는 다양한 물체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작업대 위에는 사과, 컵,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가 보이며
여기까지 재생하고 끊었었는데 왜 끊었을까요? 왜냐면 뒷부분에 헛소리를 하기 때문에 끊었습니다.
바로 로봇의 앞에는 소쿠리에 놓인 주전자가 있습니다.
주전자가 어디 있다고? 이게 엘엠엠의 한계이죠. 점점 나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hallucination에 의해서 전혀 상관없는 헛소리를 하는 경우가 많으며 사실관계가 잘못되었지만 아주 뻔뻔하게 사실인 척 말을 많이 하는 게 엘엠엠 모델의 현재까지도 한계입니다.
로봇의 왼쪽에는 남성이 서 있는데 그의 신체 일부만 보이며 그의 얼굴은 보이지 않습니다. 남성은 검은색 상의를 입고 있으며
뭐 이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 사실 옆면은 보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지만 앞서 말했던 주전자 같은 경우는 명백한 헛소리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해서 중간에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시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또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왜 로봇이 사과를 남성에게 건네주게 되었을까?
이 이미지를 기반으로 설명하자면 로봇이 사과를 건네준 것은 남성이 허기를 느꼈다고 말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봇은 프로그래밍되어 남성의 요구를 인식하고 적절한 행동을 취하여 인간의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식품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로봇은 주방 환경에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음식을 다루는 것이 일부 기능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역시 너무나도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생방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겠습니다.
왜 로봇이 사과를 남성에게 건네주게 되었을까? 아이고, 말이 중간에 잘렸네. 이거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Hey Honey.
네, 마스터 말씀하세요.
이 이미지에서 남성이 로봇에게 배가 고프다고 말을 하였고 로봇은 앞에 사과를 남성에게 건네주었어. 왜 로봇이 남성에게 사과를 건네주었는지 이야기해줘. 아, 계속 잘리네. 너무 프롬프트가 길어서 잘리는 것 같습니다. 요거를 제가 좀
이렇게 지연 시간이 긴 것은 물론이고 제가 음성으로 말을 해서 이걸 글자로 바꾸게 하는 음성 인식 기능이 있는데 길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잘리는 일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그냥 건너뛰기 위해서 제 음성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제가 뭘 말할지 글자로 적어 넣게 됩니다.
요거는 어 보이스 <clears throat> 제 보이스 인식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 똑같은 거니까 요것만 수동으로 입력해서 좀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엄청난 연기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제가 말한 걸 허니봇이 인식해서 대답하는 것처럼 연기를 하고 교묘한 편집을 사용하게 됩니다.
Hey Honey.
네, 마스터 말씀하세요.
네, 방금 제가 수동으로 입력을 해서 요거는 어 교묘한 편집이랄까. 네, 그 편집으로 나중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입력하는 게 중간에 막혀서 끝까지 못 들어서 그렇게 된 거니 방금 입력한 내용을 그대로 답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전혀 엉뚱한 소리를 하지만 제가 글자로 타이핑을 했기 때문에 이 프롬프트 혹은 질문 내용은 벌써 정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이미지를 기반으로 설명하자면 로봇이 사과를 건네준 것은 남성이 허기를 느꼈다고 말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봇은 프로그래밍되어 남성의 요구를 인식하고 적절한 행동을 취하여 인간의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식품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로봇은 주방 환경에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음식을 다루는 것이 일부 기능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게 데모의 본질입니다. 삼십 분 만들어서 그냥 뚝딱 만든 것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보이고 모든 게 완벽해 보이고, 하지만 현실은 이 데모와 아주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검증하는 방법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좋은 것은 제삼자가 보여주는 시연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에서 테슬라와 관련된 메모를 작성하였는데 피겨와 관련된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현재 휴머노이드 시장이 아주 핫하다라면서 이 피겨 에이아이에서 무려 육백칠십오 밀리언 달러의 펀딩을 하고 있다라는 언급을 하죠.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의 관심도가 높은 게 현재 엘엠엠이 너무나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AI 시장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제가 피겨 시연과 관련된 이야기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오픈 에이아이만 엘엠엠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에서 제공하는 모델은 엘엠엠의 성능이 전반적으로 더 뛰어나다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부분 부분으로 보게 되면은 사실 오픈 에이아이의 모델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도 많이 존재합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아니라 하더라도 다양한 존재의 모델이 존재한다라는 거 역시 기억하실 필요가 있으며 오픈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의 엘엠엠 역시 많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과거 많이 닫혀있고 조작으로 비판을 받았던 페이스북, 현재 메타에서 람마를 통해서 가장 오픈된 모델을 제공해주고 있기도 하며 최근 훨씬 더 다양한 형태의 모델들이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픈뿐만이 아니라 이제 유료 서비스로 가게 되면은 또 더욱더 많은 모델이 존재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보고서로 돌아가게 되면 현재 휴머노이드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이유가 이렇게 에이아이가 전반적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노동시장 자체의 규모도 엄청난데 노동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노동시장을 추정해 보면은 연간 삼십에서 사십 trillion 달러 정도의 규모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수치를 넘어선 수치입니다, 이건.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휴머노이드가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자율주행 시장은 조금 느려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였는데 애플에서 자율주행 차량 프로젝트를 취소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거는 시장의 관심도 면에서 줄어들었다라는 면이지 오히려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독점적 지위 그리고 그 능력 격차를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이벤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아주 멋진 그림으로 다 정리를 하였고 휴머노이드의 관심이 올라가는 이유도 정리를 하였습니다. 테슬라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역시 포함이 되어 있는데 현재 테슬라의 목표 주가는 삼백이십 달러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삼백이십 달러 안에는 포함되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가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컴퓨터 vision, machine learning, AI, robotics, 휴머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죠. 이 모든 것들을 다 제외하고 여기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제외하고 도달한 valuation이 삼백이십 달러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너무나 당연한 게 테슬라에서 AI Day를 열 때마다 미래가 어디로 향하는지 길과 기술을 제시하며 실제 현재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정확하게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도 엄청나게 환호했지만 주가는 오히려 뭐 오, 육 퍼센트씩 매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테슬라 주가에 반영된 적이 없기 때문에 포함하지 않는 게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반영되기 시작하는 순간에는 이제 삼백이십 달러 기본 베이스에서 플러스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에프에스디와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벌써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 점 삼이 더 많은 배포가 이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게 앞서 말씀드렸던 이 시연의 차이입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측에서 시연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실제 사용자가 시연을 보여주게 됩니다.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도 다양한 시연을 보여주었으며 현장에서 시연을 보여주었고 그 발전의 속도를 다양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측면에서도 신뢰도에서 많이 차이가 나지만 에프에스디는 전혀 다른 수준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시연 같은 경우에 뭐 좋은 모습만 보여준다라고 비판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주로 참조를 하는 분이 엣지 케이스 그리고 홀마스 씨인데 대부분 좋은 내용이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안 좋은 내용이 안 나오느냐? 그렇지 않죠. 이번에 십이 점 삼 버전을 받고 문제가 많다고 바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떤 문제가 있는지부터 다 살펴보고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빨간불이 깜빡거리고 있습니다.
Flashing red again.
미국에서 이렇게 빨간불이 깜빡거릴 때 의미는 한번 끝까지 정지를 하고 먼저 지나가고 있던 차량이나 사람을 보내주고 난 다음에 출발을 하면 된다라는 의미인데 에프에스디 십이 점 삼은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Uh, mm, that's not good either. Is it letting us do?
보면은 이 파란불도 잠깐 올라오는 문제점이 있죠.
Yeah, that's not good.
이렇게 문제점이 확인되면은 이거 역시 그대로 올리면서 보고를 하는 게 제삼자 시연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좋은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좋은 운전을 보여주는 빈도가 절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그런 영상이 많이 나오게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십이 점 삼 또 다른 문제점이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No. We need to stay in the right lane straight and not in the center of the lane.
지금 보시면은 좀 쉽지 않은 구간이기는 합니다. 지금 가운데 차선 같은 경우에는 버스 전용 차선이 됩니다.
Getting confused.
그래서 이거 자체가 헷갈리는데 앞에 차량이 먼저 가고 있다면은 이 차량이 가는 길을 따라가는 거에 훨씬 더 자신감을 갖고 움직이게 됩니다.
There we go. In the right side, bus Getting confused? Getting confused.
테슬라 차량이 혼자 갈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앞에 차량이 있을 때 정신없어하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됩니다.
I figured it out. I believe it. In the right lane.
버스 차로와 관련해서 조금 더 학습이 필요하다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홀마스 씨 같은 경우도 맨날 좋은 것만 뽑아서 이야기한다라고 했는데 이번 십이 점 삼 버전은 표현 자체가 구리다라고 아예 직설적으로 말을 하며 역시 풀 영상을 통해서 어느 부분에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하나하나 다 게시합니다. 삼십팔 분 오십사 초라는 영상 안에서 훨씬 더 객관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왜 이런 문제가 나타날까? 이거 역시 너무 염려할 필요가 없는 내용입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 발전 역사를 보게 되면은 새롭게 큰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 훨씬 더 잘하는 부분도 생기지만 갑자기 못하게 되는 부분이 항상 생겨왔습니다. 항상 진보가 우상향 직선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큰 버전 업데이트가 있을 때마다 한두 걸음 뒤로 갔다가 빠르게 다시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 점이 개선되며 세네 걸음 앞으로 나가는 패턴이 지금까지 반복이 되었습니다. 이번 십이 점 삼 버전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의 표현을 따르면 거의 버전 십삼과 같은 수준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고, 여기에 따라서 예상하지 못했던 다양한 종류의 문제점이 역시 발견이 되고 이 다음 버전을 통해서 이를 고치고 다시 세네 걸음, 많게는 다섯 걸음까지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휴머노이드와 엘엠엠 그리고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에프에스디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현직 개발자분께서 적어주신 글인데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앞서 편집 영상, 현장 영상을 보니까 엘엠엠에서도 엄청난 latency가 발생하죠.
할머니, 앞서 말씀하세요. 지금 영상에서 숫자로 뭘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이를 인식하는 데 걸리는 시간, 이를 글로 바꿔서 보내고 대답을 얻기까지 걸리는 시간, 대답을 얻은 다음에 이를 다시 음성으로 바꾸는데 걸리는 시간, 이 모든 게 latency입니다.
어떤 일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빠른 늘릴 수 똑
그런데 테슬라 차량은 latency가 뭐 아까 봤듯이 오, 육 초 넘게 걸렸는데 그렇게 되면 사람 다 죽습니다.
이 로봇이 더럽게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나타냅니다. 제오두 눈높이에서 보면 경우에는
운전하는데 무슨 오, 육 초의 latency입니까? 훨씬 더 빨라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빠른 결과물을 데이터 센터, 엄청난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테슬라 차량에 들어가 있는 컴퓨터를 통해서 다 도출해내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기적과도 같은 일인데 놀랍게도 latency를 더 줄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transformer를 과거에는 사용하다가 이제는 diffusion까지 활용하며 온갖 방법을 통해서 latency를 다 줄여나가고 있는 그 격차가 요 latency 하나만으로도 엘엘엠과 현재 휴머노이드가 보여주고 있던 시연과 너무나도 다른 상황이다라는 게 명확합니다. 이렇게 현실 세계에서 운영되는 자동차 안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사람이 크게는 죽거나 작게는 다치게 됩니다.
Hey, figure one, what do you see right now?
근데 현재 시연 영상에서 뭐 잘못한다 하더라도 편집해서 다 지워버리면 되지만 큰 문제가 생기지가 않죠.
I see a red apple on a plate in the center of the table, a drying rack with cups and a plate, and you standing nearby with your hand on the
latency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실제 생방 영상에서 봤듯이 hallucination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Great. Can I have something to eat?
눈에 보이지도 않는 주전자가 있다라고 하고 그 밖에도 헛소리도 많이 합니다.
Sure thing.
로봇의 동작 역시 이렇게 말로 하는 hallucination 뿐만 아니라 동작의 hallucination이 있는 경우도 분명 있을 겁니다.
Great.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더 높게는 구십구 점 구구구 이상의 정확한 조작을 목표로 하고 있고 거기에 점점 더 다가가고 있는데
Can you explain why you did what you just did while you pick up this trash?
On it. So I gave you the apple because it's the only uh, edible item I can provide you with from the table.
이걸 현실 세계에서 실제 사람이 다칠 수 있는 페널티를 가지고도 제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면은 아주 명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휴머노이드와 관련해서 소프트웨어 능력과 관련된 이야기도 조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Great. So, based on the scene right now, where do you think the dishes in front of you go next?
이제 테슬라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는 거의 청소년 혹은 그 이하의 나이를 가진 아이들 정도 수준은 상당히 가깝게 도달하였습니다.
The dishes on the table, like that plate and cup, are likely to go into the drying rack next.
그런데 휴머노이드의 소프트웨어는 어느 정도냐면은 사실 시작을 하지 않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Great. Can you get them next?
현실 세계에 돌릴 수 있는 수준은 전혀 아니고 다 나오는 게 데모 수준입니다.
Of course.
그러니까 결국은 소프트웨어가 너무나 기초적인 수준에 도달해 있는 게 휴머노이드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도 있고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누가 성공하느냐의 핵심은 결국 자본도 있지만 엔지니어들, 인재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상황이다라는 거 역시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또 일론이 가지고 있는 인재들을 끌어들이는 능력 역시 상당히 중요한 요인이 되게 됩니다. 또 그 밖에 좋은 소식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인도에서 관세 인하와 관련된 내용을 발표하게 됩니다. 삼 년 내에 오백 밀리언 달러 이상의 투자를 제조시설에 하게 된다면은 삼만 오천 불 이상의 차량을 수입할 때 과거에는 칠십에서 백 퍼센트 붙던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줄어든다라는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십오 퍼센트가 무제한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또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최대한 사만 대의 전기차까지 이 관세 인하가 적용이 되며 또 연간 팔천 대가 최고이기 때문에 매년 팔천 대의 관세 인하를 받는다라면은 오 년 정도밖에 적용이 되지 않고 이걸 다 합쳐도 사만 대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연간 이백만 대 이상을 인도하는 상황에서 이 수치 자체로 봤을 때는 규모가 너무 제한적이다라는 거 역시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좋은 소식은 중국 지역 정부에서 새로운 보조금을 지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사천에서 팔천 위안까지 보조금을 추가로 지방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 이를 달러로 바꾸면은 약 천백 달러 정도가 되며 자동차 가격과 비교하면은 뭐 아주 높은 수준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추가적으로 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지금 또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하는 모든 차량은 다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더욱더 테슬라 차량이 중국에서 인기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가격 인하를 방지할 수 있게 되며 더욱더 인기가 높아지게 된다면 오히려 가격 인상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또 그 밖에 지난 육 일 전에 드렸던 내용 중 하나가 유엔이씨이에서 운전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논의가 오 일부터 팔 일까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논의를 통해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허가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미니스터 그린님께서 전해주셨습니다. 이 미니스터 그린님께서는 유럽에서 실제 테슬라 차량을 통한 로보택시 사업을 준비 중이신 분이고 만 오천 대까지 확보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본인의 사이트를 통해서 훨씬 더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확정되어 있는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네덜란드에서는 벌써 테슬라 에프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전반적인 디씨에이에스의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디씨에이에스가 승인이 되었다라는 의미는 에이다스 시스템을 갖춘 차량이 유럽에서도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 실제 이 회의에 참석하였던 분들 그리고 테슬라 스콥에서도 개별적으로 디씨에이에스가 통과되었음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유럽에서도 곧 사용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의미이고 동시에 유럽에서 판매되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구매율이 올라가게 되며 또한 더욱더 많은 양의 에프에스디 관련 매출을 실제 인식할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현재 테슬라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베타 딱지 제거가 올해 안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는데 역시 베타 딱지가 제거된다 하더라도 에이다스에 해당되는 레벨을 유지하면서 훨씬 더 큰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더 까다로운 규제는 피하고 또 운전자들이 모니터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질 높은 데이터를 계속해서 학습해 나가며 더 뛰어난 자율주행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차가 왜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지를 잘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테무의 인기가 너무 높다 보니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중국을 싫어하는 분들이 많고 공산당을 다 싫어하는데 왜 테무를 사용하는가? 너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질이 조금 안 좋은 경우도 있지만 같은 가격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뛰어난 질, 혹은 같은 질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중국을 그렇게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테무를 쓰는 사용자가 전 세계적으로 많은 것이죠. 그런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기름차보다 전반적으로 훨씬 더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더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차량을 구매하는 가격은 조금 더 높은 경우가 많지만 칠 년간의 전체 비용을 고려하게 되면은 전기차를 살 때 사실 모든 타입의 차량에서 전기차가 더 이득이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아이알에이 등 다양한 보조금을 고려하게 되면은 사실 처음 지불하는 가격마저 미국에서는 전기차가 더 저렴한 경우까지 생깁니다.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아이알에이가 적용이 되지 않지만 토요타 캄리와 비교해서도 칠 년 이후에 오히려 모델 쓰리를 사는 게 더 저렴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뭐 분위기 이런 걸 다 떠나서 뛰어난 성능의 제품을 더 낮은 가격으로 제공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진 전기차, 그리고 이 전기차를 경쟁력 있는 가격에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미래에 더 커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